오늘의 말씀은 잠언 31장 10절에서 31절의 말씀입니다. 새 번역으로 봉독합니다. 누가 유능한 아내를 맡겠느냐? 그 값은 진주보다 더 뛰어나다. 남편은 진심으로 아내를 믿으며 가난을 모르고 산다. 그의 아내는 살아있는 동안 오직 선행으로 남편을 도우며 해를 입히는 일이 없다. 양털과 삼을 구해다가 부지런히 손을 놀려 일하기를 즐거워한다. 또한 상인의 배와 같이 먼 곳에서 먹거리를 구하여 오기도 한다. 날이 밝기도 전에 일어나서 식구들에게는 음식을 만들어주고 여종들에게는 일을 정하여 맡긴다. 밭을 살 때에는 잘 살펴본 다음에 사들이고 또 자기가 직접 번 돈으로 포도원도 사서 가꾼다. 허리를 단단히 동여매고 억센 팔로 일을 한다. 사업이 잘 되어가는 것을 알고 밤에도 등불을 끄지 않는다. 한 손으로는 물레질을 하고 다른 손으로는 실을 탄다. 한 손은 펴서 가난한 사람을 돕고 다른 손은 펴서 궁핍한 사람을 돕는다. 온 식구를 홍색 옷으로 따스하게 입히니 눈이 와도 식구들 때문에 걱정하는 일이 없다. 손수 자기의 이부자리를 만들고 고운 모시옷과 자주색 옷을 지어 입는다. 남편은 마을 원로들과 함께 마을 회관을 드나들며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다. 그의 아내는 모시로 옷을 지어 팔고 띠를 만들어 상인에게 넘긴다. 자신감과 위엄이 몸에 배어 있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없다. 입만 열면 지혜가 저절로 나오고 혀만 움직이면 상냥한 교훈이 쏟아져 나온다. 집안일을 두루 살펴보고 일하지 않고 얻은 양식은 먹는 법이 없다. 자식들도 모두 일어나서 어머니 업적을 찬양하고 남편도 아내를 칭찬하여 이르기를 덕을 끼치는 여자들은 많이 있으나 당신이 모든 여자 가운데 으뜸이요 한다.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지만 주님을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는다. 아내가 손수 거둔 결실은 아내에게 돌려라. 아내가 이룬 공로가 성문 어귀 광장에서 인정받게 하여라.
말씀을 묵상합니다. 잠언에서 말하는 현숙한 여인은 그저 여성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신랑이신 예수님을 맞이하는 신부로 표현되기 때문에 현숙한 여인은 우리 모두를 의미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지혜롭고 현명한 삶을 살아야 함을 의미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나는 이러한 삶을 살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하나님 앞에 현숙한 사람으로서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감으로써 지혜롭고 현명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세상의 것은 헛됨을 깨닫고 오직 주님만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